아, 아, 미친. 아, 아, 씨. 아. 아.
안녕하세요, 예린입니다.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. 시험 이 일차 뻘짓 질감. F를 처리하는 방법. F를 긋는다. 짝대기 하나를 긋는다. 짝대기 두 개를 긋는다. A 플러스가 되었습니다. <laughs> 진짜.
뜨거워.
야, 여기 위에 있는 마늘칩이 그렇게 유명하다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. 너가 한번 먹어줘.
나 마늘칩 안 좋아해.
<laughs> 야, 그러면 진짜 메뉴를 시킬 때 말했어야지. 왜?
아니 근데 같이 먹어야지 맛있는.
아, 맞아. 이게 이걸로 유명하거든.
이렇게 찍어줄.
아, 근데
응.
호, 컵 카페 디저트 음식 제조?
응.
내가 직접 만들 수도 있는 데인가?
아닐걸?
아니야? 뭐야?
아니야. 아직이야. 일로와.
아, 내 무슨 강아지. 알았어, 기다릴게. 존버할게.
기다리는 박수진. <laughs>
존버해야지. 저 마법의 행복은, 아, 만원의 행복은 또 뭐야?
만원의 행복?
응. 플리마켓인가 봐?
술, 술. 아니, 술이 아니네.
아, 술이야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카페, 카페. 야, 가!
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아, 너무 웃겨.
야, 너 해볼래?
백기야, 너도 같이 가볼래?
야, 이거 진짜 해리포터야.
어.
자. 자, 하나, 둘, 셋.
뭐야, 뭐야, 내 지갑하고.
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아니, 너 치매야? <laughs> 알츠하이머세요?
갑자기.
네.
감사합니다.
나 취했나봐.
안주도 없는데.
안주도 없네. 그냥 완전 헛짓거리밖에 안 하네.
그러네. 이거라도 찍어봐.
야, 치즈 스틱 너 먹어도 댕. 어?
이거라도 찍어.
이것은 피치 크러쉬입니다. 너무 즐거워요. 오, 나도, 나도 한 잔만. 술이 들어간다. 쭉쭉쭉쭉쭉. 야, 야, 미쳤어, 미쳤어. 너 취했어. 이게 뭐야? 나 이거 마시라고?
아, 마실 수 있어!
아, 나, 나, 나 죽이면 네 탓이야.
나 이것도 이렇게 마셨었어.
이것도 이걸 마셨다고?
어.
내가 취했지.
음료수지, 이거는.
아, 이거 음료수라서 괜찮아?
와.
헛소리 하네, 진짜. 어우.
진짜야, 음료수야.
그래, 헛소리야. 치즈스틱 삼천구백 원.
없는데?
아, 너 쟤는 치즈스틱을 안 보여? 치즈스틱 무시해? 치즈스틱.
없잖아.
치즈스틱 무시하냐고.
아니, 여기 있는 게 없잖아.
니가 다 먹었잖아. 네 뱃살, 내가 네 배를 찍어야 돼?
내가 언제 먹었어?
<laughs> 여기 들어있는 거 치즈스틱이라 추정됩니다.
변태.
황도였던 것.
아예 없는데?
니가 먹었잖아.
내가 안 먹었어. 백견도 먹었지.
황도였던 것. 진짜. 와. 야, 여기 근데 이거 그냥 물이야? 아니면 약간 과일 국물이야?
그냥 물이야.
아, 물이야?
그, 원래 여기 나가면 세 시간 하면은 거의 한 아홉 시나 열 시잖아.
어.
저 조금 돌아다니다가 갈래, 집에? 그치?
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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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.
토닉워터. 깔끔. 치크러쉬 안 깔끔.
없죠.
없어?
끝났어, 거의.
너 다, 너 마셔, 그래.
나 마실 거야.
그래. 너 많이 마셔야지. 너 취해야지.
나 안 취해. 이런 거 가지고.
안녕, 안녕.
사람이 많아졌어?
어?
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졌어?
시간이 늦었으니까. 어? 영상 찍었어.
영상 찍어. 술 취한 채로 영상 찍고 있어, 이 새끼.
치즈스틱, 치즈스틱 소개했어.
쓰레기야, 쓰레기.
얘 이름 뭐로 지어줄까? 치즈스틱이.
김치즈 스틱.
어?
김치즈 스틱.
<laughs> 김치즈스틱이래. <laughs> 해볼게. 내가 이 시각 이거를 가라. 네모네모 큐브. 예.
죽었어.
안 죽었어.
죽었어.
나는 의사야.
끝났어, 끝났어, 너는.
아, 아 나는 의사야. 안 죽여.
나 손 떨려.
안, 안, 그, 그러지 마. 야, 술 취하니까 게임 저 잘하는 것 같지 않아?
어, 야, 잘한다.
죽었네, 이제 결국.
안 죽었잖아.
잘한다.
죽어라.
야! 내가 왜 귀여운 네모 슬라임을 왜 죽여? 아하하, 사십 점이잖아.
죽었다.
일 등이야, 일 등.
끝났어요.
일 등이라고. 아니.
내게 술 마셔서 잘 못해.
아, 야, 나도 술 마셨어.
아, 오지 마.
아, 잠깐, 잠깐, 잠깐. 아, 뭐야, 뭐야, 뭐.
내, 내, 내 자리를 넘지 말라고, 임마.
아, 아니, 이거 자리 아니, 축구 아니잖아, 이거. 축구도 안 그러는데.
네 자리 여기 넘기면 안 된다고, 인간.
아, 진짜? 몰랐네. 아싸. 아, 야, 너 자살골 왜 넣어?
열리라는 손가락들.
잠깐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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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가라고.
자살 넣어, 자살 넣어줘, 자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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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증나.
가라고.
야, 아무나 빨리 이겨, 팔 아파. <laughs>
나도 팔 아파.
아, 내가 이길 것 같은데. 아, 짜증나.
아, 힘들어.
조금만 버텨, 일 점만 더 버티면 돼. 박수진을 발라버려. 아야, 아깝다.
예헤이.
승자.
안 죽으면 네가 자는 거야?